지난 4월 28일부터 30일까지 3일간 경기도 포천에서 제62회 경기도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. 대회에 참가한 434명의 화성시 선수단은 내년 도민체전 개최지의 선수들답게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하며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. 한편 지난 3월 9일 제63회 경기도체육대회 및 제28회 경기도생활체육대축전대회 개최지로 선정된 화성시는 체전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. 경기도체육대회와 경기도생활체육대축전을 동시에 개최하는 도시로 선정된 것은 화성시가 처음인 만큼 내년도 도민체전을 통해 화성시 체육을 한 단계 발전시키고 날로 발전하고 있는 화성시의 모습을 전국으로 알릴 수 있는 계기로 삼겠다는 것입니다. 화성시는 지난 2012년 재정부채로 인한 어려움으로 경기도 체육대회 개최를 포기한 적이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동탄 등 신도시 인구 유입으로 대도시로 성장해 도시의 위상이 높아졌을 뿐만 아니라 교통기반 시설과 경기장 등 체육 인프라 확충 등 여건이 상당히 충족해 있습니다. 화성시는 체육 경기뿐만 아니라 경기도민에게 볼거리와 먹을거리, 즐길거리가 풍부한 성공적인 도민체전으로 만들어내겠다는 계획입니다.